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. 2020년 1월 8일 죽전중학교장 김영미.
35번째 졸업식이 열린 대구 죽전중학교. 졸업생들은 졸업장과 함께 의미 있는 상장 하나를 더 받았습니다.
예, 얼굴에 착함이 묻어있는 정말 훌륭한 친구입니다. 축하합니다.
호기심 천국상, 나는 가수상처럼 학생 개개인의 개성과 소질, 품성이 드러나는 상장입니다. 선생님들은 이 상장을 직접 나눠주면서 작별의 슬픔을 달랬습니다. 상장을 받은 69명의 졸업생들은 이 학교의 마지막 졸업생입니다. 학생 수가 줄면서 2019학년도를 끝으로 학교가 문을 닫기 때문입니다. 친구와의 이별에 폐교까지 졸업생들의 슬픔은 배가 됐습니다.
3년 동안 즐거웠던 추억들을 내려놓고 졸업을 한다는 게 시원섭섭하고 또 학교가 없어진다는 게 아쉬워요.
이 학교는 현재 1학년 1반, 2학년 2반으로 구성돼 있습니다. 재학생들은 가까운 학교로 분산 배치될 예정입니다. 졸업생과 재학생 125명 모두 뿔뿔이 흩어지게 되는 셈입니다.
졸업하고 나서 찾아올 학교가 없어가지고 좀 되게 아쉬울 것 같고 또 제 모교가 사라진다는 소식에 많이 슬플 것 같아요.
교장 선생님 역시 아쉽고 허전한 마음을 숨기지 못합니다. 마지막으로 연단에 서서는 아이들이 더 큰 세계로 나아가 더 많이 성장해 줄 것을 주문했습니다.
마지막 졸업식이라서 학생들 마음속에는 많은 아쉬움이 있지만 죽전중학교에서 받았던 그 사랑이 아마 평생 기억할 것 같고 그 속에서 또 다른 씨앗으로 크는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믿고 싶습니다.
같은 날 많은 학교에서 졸업식이 열렸지만 강은희 대구시 교육감은 죽전중학교를 찾아 폐교의 슬픔을 함께 나눴습니다.
어떻게 생각하면 너무 안타깝고 아쉬움이 크지만 정말 자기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성실하게 잘 생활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
이 학교를 졸업한 동문들도 모교의 마지막 졸업식을 씁쓸한 마음으로 지켜봤습니다.
학교가 처음 생겼을 때는 1회 졸업생이기 이전에 학생으로 3년을 보냈었고요. 오늘 이제 1회 졸업생의 입장으로서 우리 후배들이 졸업하는 이 광경을 지켜보는데 참 씁쓸하고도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듭니다.
대구 죽전중학교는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. 하지만 교정에서 보낸 추억들은 죽전인의 마음속에 영원히 머물 것입니다. 티브로드 뉴스 천혜렬입니다.